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부동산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신대방동 육팔팔 다시 이십 번지 보유 중인데요.
네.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더 들고 가야 될지 고민이어서요.
네, 신대방동의 육백팔십팔에 이십 번지.
네네.
이거 다세대 주택을 좀 보유하고 계시는 걸까요?
네, 다세대입니다.
네, 거주도 하고 계세요.
아니요, 거주는 안 하고요.
그럼 투자 목적으로 어, 가지고 계신 건데 이걸 좀 계속 가져가도 괜찮은지 아니면 매도해야 하는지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투자로 가지고 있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육팔팔 번지를 못 찾았어요. 매, 어, 매, 무슨 역 쪽이죠?
신대방역하고 신안산선 대림사거리, 삼거리역 사이에 있는, 네네.
아, 예. 여기 사백 번지 육팔팔.
다시 이십 번지.
혹시 사이 육팔팔. 아, 당황, 당황스럽네요, 지금. 아, 이게 제가 신대방동이죠?
네네네.
제가 모르면 아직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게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 역세권 재개발 구역 밑에 쪽인데
예, 예.
그쪽은 아직 재개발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네.
제가 잘 모르면 뭔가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건데 신대방동이 하도 넓어가지고요.
네네네.
보라매 공원
신대방 일 동이에요.
일동이요. 네. 시간은 없고, 아, 이렇게 당황스러울 수가. 신대방동 육팔팔 번지. 혹시 학교가 뭐가 있어요?
문창초등학교가 오른쪽에 있고요.
예, 문성초등학교요.
문창초.
문창초등학교?
네.
아, 여기 개발 이 소식 있어요.
네, 근데 저희 구역이, 저희 쪽이, 네.
역세권 개발 있잖아요. 계약 그 저기 구역에서 빠졌어요.
구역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네.
항상 바람 불면 팽이 일어나죠.
네네.
팽이 하나 돌면 주변도 돌거든요. 여기 신안산에서 곧 들어올 거거든요.
아, 네네네.
병원거리 있고 여기 다 지금 여기 중국 사람들 지금 부천 쪽 남부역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여기 보유.
네네네. 보유.
이제 이제 숨 이제 숨통 열었는데 팔면 안 돼요.
음, 네네네.
그동안 고생 뒤지 아, 고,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요. 아셨죠?
네네네.
그리고 주민들 모여가지고 얘들 영향 받을 때 같이 하세요. 여기가 언덕배기에 중국 사람들 많고 정말 여기 투자 가치가 없었던 동네였는데 이제 숨통 열어지니까 지금부터 잘 지켜보시면서 팔지 마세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하여간에 좋은 투자 될 수 있도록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여기 완전 역세권이잖아요. 더블 역세권.
네네네.
그쵸? 그러면 모여가지고 역세권 개발하자고 누군가가 나타나시는데 그 누군가가 선생님이시면 반드시 잘 이끌어요. 내가 목소리 들어보면 리더십 있는 거 알거든? 시청자님은 리더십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밀고 가보세요. 안 되면 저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시간 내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